살아 숨쉬는 전라남도의 자연. 그 싱그러운 자연에서 태어난 믿을 수 있는 먹거리. 남도미향은 멋과 맛의 고장, 전라남도에서 생산한 제품이 붙여진 식품 공동 브랜드입니다. 전남을 대표하는 고품격 농수산 제품에 맛과 정성을 더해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느껴보세요. 내 몸 안에 살아 숨쉬는 자연. 남도미향.
전라남도 하면은 정말 맛의 본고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바로 그 전라남도의 먹거리들만을 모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남도미향의 맛있는 먹거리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예, 영광굴비가 보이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정말로 좋은 영광굴비를 엄선해서 굴비를 뼈채 분쇄합니다.
예, 예.
뼈채 분쇄해서 네네네.
이렇게 앞으로 들을까요? 예.
뼈채 분쇄해 가지고 예, 저희들이 이걸 은단 알갱이처럼 그런 굵기로 건조시키는 기술이 있습니다.
야, 네네. 예.
그래서 국산 고추장과 함유를 해가지고 포함을 해서 생과일하고 이렇게 혼합을 해가지고 만들어낸 고추장 굴비고, 이 고추장 굴비는 저희들이 대한민국에 특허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야, 여러분 보셨죠? 그 영광굴비를 통째로 뼈채로 갈아서 이 안에 고스란히 넣어드렸기 때문에요. 칼슘도 풍부하게 들어있는 영양 만점의 고추장 굴비입니다. 하얀 쌀밥에 비벼서 한번 드셔보세요. 어우, 침이 넘어가서 말을 못하겠네요. 입맛 돌아오실 겁니다. 고추장 굴비 홈쇼핑 월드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3병 세트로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가격은 49불, 49불에 정말 맛있는 영광 고추장 굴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 나영심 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직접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딸이에요. 김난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셨나요?
전남 장성에서 왔습니다.
엄마의 손맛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나영심 청국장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좀 소개를 해주세요.
제가 직접 콩을 심어가지고요. 불을 떼가지고 재래식으로 직접 합니다.
심으셔가지고 또 그거를 거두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만드셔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들고 온 거예요.
야, 그러면은 뭐 이 콩이 정말 중국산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할 여지가 없겠네요.
그렇죠. 저는 직접 마을에서 전남 장성에서 여기 콩을 심어가지고 전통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미국까지.
나영심 사장님, 이 청국장이 어디에 좋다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변비에도 좋고 노화 방지도 하고 그럽니다.
가루가 몸에 흡수하는데 빨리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유나 요구르트에 타 먹으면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고 저녁에 그 운동하고 들어오셔서 이렇게 허기지실 때 다이어트로 이거 드시면은 밤에 일어났을 때도 막 이렇게 든든해요.
엄마의 손맛으로 정성껏 만든 나영심 청국장 선물 세트 저희 홈쇼핑월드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나영심 청국장 선물 세트 자랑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 청국장은 100% 콩으로 저희 어머니가 직접 만드신 청국장입니다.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청국장의 비법을 고스란히 담아서 나영심 사장님의 손맛으로 엄마의 마음으로 제대로 만들어진 청국장이 바로 나영심 청국장 가루입니다. 먼저 노란콩 청국장 가루 500g의 대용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가격은요, 홈쇼핑월드에서 준비한 가격은 29불, 29불에 구입하실 수 있고요. 다음은 검은콩 청국장 가루 소개해드립니다. 검은콩 같은 경우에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노화 방지에도 좋고요. 또 검은 머리가 난다고 해서 검은콩 챙겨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제는 검은콩 청국장 가루로 간편하게 챙겨 드세요. 역시 500g의 대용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39불, 39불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선물 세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안에는요, 노란콩 청국장 그리고 검은콩 청국장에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청국장 선물 세트의 가격은요, 39불, 39불에 홈쇼핑 월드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100% 국산 콩을 사용했고요. 인공 첨가료가 전혀 들어있지 않은 제대로 만들어진 나영심 청국장 가루로 여러분의 건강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 도청에서 보증을 하고 전라남도 도지사께서 추천해드리는 정말 맛있는 남도미향의 맛있는 먹거리로 여러분의 건강과 식탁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홈쇼핑 월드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데요. 주문 전화는 185-818-0050번, 185-818-0050번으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